아, 제가 망원동에 휴먼빌이라는 아파트 지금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네.
제가 다른 거를 사기 위해서 그 서대문구에 있는 천연 뜨란채 아파트를 구입을 했어요.
네. 네.
예, 그 40제곱미터 12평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일시적 2주택 상태인데요.
네.
근데 제가 약간 그게 너무 적은 걸 산 것 같아서 좀 후회가 돼서 다른 거를 지금 알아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 근처에 독립문 3호 아파트 32평을 알아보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천연 뜰 한 채를 팔아버리고,
어.
아, 예, 이걸로 사면 어떨까 싶은데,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망원동의 휴먼빌 아파트를 먼저 보유하고 계셨고 서대문의 천연뜨런채를 나중에 매수하신 거예요.
예, 그거는 20년 1월 최근에 이제, 예,
네, 근데 이제 이거보다는 독립문 3호 아파트가 더 낫지 않겠냐. 지금이라도 이걸 갈아타면 어떨까 보시는 거죠?
네, 그렇기도 한데, 제가 이제 이번에 사면 자꾸 사고 팔았다 안 하고 싶어서 오래 보유할 집으로 사고 싶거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더 나은 지역 있으면 좀,
저희 시간이 얼마 없어서 바로 장기 투자 가능한 내용으로 한번 대표님께 여쭤볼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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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맞아. 되게 쉬운 질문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일단 그러면 뜰 한 채를 산 이유가 주거를 목적으로 하신 거예요?
네.
투자를 목적으로 하신 거예요?
제가 지금 다른 데서 살고 있어서 딸하고, 미혼인 딸하고 살고 있어서 실주거는 거의 별로 안 할 거거든요.
예, 예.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굳이 큰 거에 투자해 놓을 필요가 있, 네, 네.
제가 물어봤는데 그만 됐어요. 이제 물어봤고요. 지금 현재 얼마를 투자하시는 건데요?
제가 투자할 수 있는 자금은 한 5억 5천에서 6억 5천 되고요.
예. 그런데 이 뜰 한 채를 사고 싶었어요?
<laughs> 그냥 굳이 큰 걸 놔둘 투자라서 그냥 했는데 지금 후회가 돼요.
아,
좀 더 큰 걸 해야 되지 않을까. 나중에 살 수도 있고 10년쯤 후에랄지.
지금 몇 평 사셨는데요?
거기 12평이요.
12평이요.
네,
시청자님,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그냥 아파트를 한 25평 정도 사세요. 최소.
네,
예. 12평째 사가지고 세대수 많고 하면 나중에 재건축도 못하고 되게 힘들잖아요. 그죠?
네,
예, 그래서 25평 정도 사셨으면 좋겠고, 기왕 마음 먹은 거, 뜰 한 채, 제가 보기에는, 이 지역은 안 보여드릴게요.
네, 네,
또 팔기 힘들지도 모르니까. 예, 매각을 하시고, 오히려 좀 투자를 목적으로 하실 것 같으면은요, 저기 성신여대 입구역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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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신여대요?
예, 한성대.
네. 한성대.
예, 입구역에 가서 보시면, 예, 여기 차라리 두 군데를 설명할 테니까 거기 한번 관심 가져보세요.
네, 네, 네,
여기 보면은 우촌초등학교가 있는데 여기 해오름 한신 아파트.
네.
해오름 한신.
한신 아니면 바로 밑에 성북 1구역이라고 하는 재개발이 있어요.
네.
이 둘 중에 하나를 투자하시면 우리 시청자님의 투자에 대한 기대가 해결될 걸로 보여집니다. 아셨죠?
네. 네.
예, 저는 그쪽은 투자의 목적보다도 주거의 목적이 더 강하지 않느냐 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네.